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전재입니다. 자, 우리 삼천당제약 주님들 반갑습니다. 1월 23일 금요일 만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이 하셨죠? 금요일에도 그래도 좀 편히 쉴 수 있도록 우리 삼천당제약이 일을 냈습니다. 자, 경구용 GLP-1 이 당뇨 및 비만 치료제를 일본 계약을 체결했어요. 경구용은 여러분들 굉장히 기술의 혁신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재료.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번 계약은 삼천당제약 당뇨 및 비만 치료제 이 세마글루타이드예요. 이 제형 특허 외피 제품을 개발 완료함에 따라서 앞으로 완제품을 공급하고 이 일본의 다이치 산쿄 에스파 제품이 일본 허가 획득을 지원하고 판매하는 계약 조건으로 이게 일본의 다수 오리지널 제형 특허가 2039년까지 있기 때문에 가장 회피가 어려운 제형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삼천당제약의 경구용은 여러분들 먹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2031년부터 최소 5년간 오리지널 시장을 양분할 수 있고 낮은 제조 원가, 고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을 미리 선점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삼천당제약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굉장히 완벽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기술 이전에 대한 시그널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삼천당제약이 어떠한 재료와 일정으로 준비를 맞춰 나가야 되는지 차트 먼저 빠르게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우상향으로 이렇게 변동성이 분명히 있는 구간에서도 방향성은 잃지 않았어요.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그 모멘텀이 18.61%, 삼천당제약 36만 6,500원이죠. 기본적으로 차익 실현에 대한 브레이크는 없어요. 왜냐하면 신고가를 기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더 멀리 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지금 52주 신고가를 돌파해주는 완벽한 자리에요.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패턴. 그 어떠한 특별한 이 시장이 살아나는 로봇, 반도체, 주도주들의 섹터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몸통을 키워갔죠. 올라갔죠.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 삼천당제약 주님들께서도 지금의 자리에 있어서는 전체적인 수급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이미 외인, 기관, 물류가 엄청나게 담아냈고 지금 여기 구간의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바로 체결 금액대예요. 이것도 단기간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건 아닌지 이 구간을 체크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큰 자금도 5억 초과 꿈쩍도 하지 않고 있죠. 이렇게 큰 자금들이 삼천당제약이 가지고 있는 이 세부 일정들의 재료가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주가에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17년차 트레이더 출신이다 보니까 안내를 드리고 지금 과정에 있어서는 혹시 모를 이 위험의 리스크, 공매도 주가를 크게 또 하방으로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매매 비중도 1.42% 현저하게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안내드렸던 타점에 대해서 구간도 정확하게 몇 퍼센트 안내드렸죠. 20%. 그게 바로 실시간 브리핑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없기 때문에 주식 아카데미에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 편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마련해놨고 우리 삼천당제약 주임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 텔레그램 링크 남겨놔 드렸기 때문에 한 분도 놓치지 않고 무료 자료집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시장이 살아나고 정부 예산안 지금 엄청 코스피가 5,000시대까지 돌파를 해주면서 다양한 투자의 가이드 삼청당 제약 같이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유익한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5000P에 대한 공약 성공을 드디어 이뤄냈고 이재명 정부에서 ETF 수익률까지 대박을 이뤄냈습니다. 그게 바로 정부 정책 지원 발표, 증시 부양, 이게 상반기 정도에 예측했던 부분이었는데 시황과 업황이 완벽하게 받쳐주는 자리가 나오면서 코스피 5000 시대의 서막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양한 투자의 가이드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1월 23일 금요일장에도 여러분들 변함없이 매일매일 이렇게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시황과 업황에 맞춰줄 때 트레이더들, 자산운용사, 저 같은 증권매 분석원 출신들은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이 분산 투자에 완벽한 기회가 왔다라는 얘기들 하죠. 1월 23일 금요일 여러분들에게 오전 8시 30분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종목명 다날이고요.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3차까지 충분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정부 정책 지원 발표로 나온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이 법안이 합의가 발표가 되면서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지금 출발선입니다. 3차까지 9화까지 충분하게 가능성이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17년차 주식 분석원 출신의 노하우를 녹여서 그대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차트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5,000선까지 돌파하는 자리에서 꼬리를 달고 지금 굉장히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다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갈 수 있었던 이러한 빌드업의 과정은 충분히 마련해줬고 오늘 꼬리도 없이 정확하게 여러분들 29.93%. 그런데 제가 항상 안내드렸던 타이밍 타점은 25%. 왜냐하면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관심이 많은 종목 섹터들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한 이 퍼센테이지를 만들어 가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25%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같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같은 내용, 같은 날짜, 같은 시간에 일괄 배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놓치지 않고 확인을 꼭 하셔야 되겠죠. 자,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1000여 번 가까이 매일매일 준비를 하고 계시고 제가 문자 자동 발송이 약 1000건밖에 자동으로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자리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준비 꼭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기존에 꾸준하게 체크하시는 분들은 굳이 정보 문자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요즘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3355 모이셔가지고 이 주식 이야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라는 거예요. 내 친구는, 내 지인은, 내 주변 사람들은 계속해서 수익률을 올라가고 있다라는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했던 종목만, 내가 선택했던 섹터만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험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을 하시기만큼 쉬운 게 아니라는 거겠죠. 17년차 주식 분석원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같이 살아나고 있을 때 상승하는 마음으로 모두 다 엄선하고 엄선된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장 시작 30분 전에 모두 다 8시 30분에 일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완벽한 그 기회일 수가 있겠죠. 정부 지원 발표, 정부 예산안 확정까지 모두 다 3박자를 갖춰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해외 증시까지 살아나고 있죠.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과 안전한 익절이 우리는 가장 또 중요합니다. 010-8037-4900번 메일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많으신 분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건 그 이유가 있고 내 친구, 내 지인처럼 같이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리는 가이드는 모두 다 100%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도 중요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